여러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가정의 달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참 평안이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찬양하시면서 5월 12일 수요일 아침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심오한 진리 깨달은 자도 울리는 징과 같네. 하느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인가? 사랑 없이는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리를 보고 기뻐합니다. 우레와 사시 품지 않으며 모든 것 믿고 말하는 사람 모든 것 덮어주네. 하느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인가? 사랑 없이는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은 희미하게 보이나 그때는 주님 마주 배우리. 하느님 우리 알고 계시니 우리도 주를 알리. 하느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이 있나. 사랑 없이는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또 사모하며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맡기는 귀한 심정으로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이 아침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성령이 함께 하셔서 오늘 우리의 갈 길을 비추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 밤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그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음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의 손에 의탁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 특별히 베드로후서 1장 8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8절입니다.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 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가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여러분, 경건의 습관이라는 우상이 있는 것을 아십니까? 오늘 제목이 그렇습니다. 너희에게 흡족한 즉 너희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같이 되지 않게 하겠다. 이것이 이제 베드로 사도가 주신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가 습관을 만든다는 것, 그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습관을 만들기 위한 그것을 계속 의식해야 되겠죠. 내가 너무 인터넷을 많이 한다. 그래서 이제는 좀 책 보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 그러면 계속 내가 책을 펴놓고 의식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것이 계속 반복되고 반복되면서 이제 습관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 습관을 바꾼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요, 우리의 영적 생활에서 사실 아직 공급되지 못한 그렇게 덜 채워진 부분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끊임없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자신을 성찰할 수밖에 없습니다. 목회자도 장로님도 권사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자신에게 덜 채워진 부분이 있다는 것을 의식해야 돼요. 내가 잘못된 그 부분들을 계속 살필 때, 성찰할 때 우리는 그것을 좋은 습관으로, 경건의 습관으로 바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는다면 우리는 계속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그렇게 된다는 거죠. 작은 습관이 여러분 우리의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는 습관, 그 다음에 성경 읽는 습관, 이런 것들이 우상이 될 수가 있다. 조금 아이러니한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경건의 습관은 본래 목적인 바로 뭐예요? 하나님과의 교제, 그것이 우선입니다. 그런데 이 습관 하나를 만들려고 하다가 보면 서서히 그 습관 자체를 내가 예배해버리는, 결국 습관이 우상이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겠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은 기도하고 있으니까 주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 당신을 위해서 정한 시간이랍니다. 이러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것은 바로 습관이 오히려 우상이 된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은 눈에 보이는 습관이 아닙니다. 그죠? 사랑은 습관이 보이지 않는 자리까지 내려간 거예요. 진정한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연습을 통해서 무의식적으로 사랑하는 자리까지 가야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만일 여러분이 거룩을 의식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거룩을 의식하고 있다면 여러분에게 부족함이 있다는 말이죠. 하나님과 거리가 있다는 말이죠. 그분과 진실한 관계가 아니라는 뜻이 됩니다. 따라서 뭔가 공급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죠. 예수님은 어디서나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서 평안함을 누리셨습니다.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예수님께서는 평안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여러분 관계가 불편한 것이 있습니까?
그 특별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들어오게 하셔서 여러분들의 주인이 되게 하십시오. 그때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삶은 어린아이와 같은 단순하고 진실한 삶이 될 것입니다. 사랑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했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보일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웃을 사랑하려고 보니까 하나님하고 약속한 습관적인 시간이 지금 중복이 되었단 말이에요. 그럼 어떤 걸 먼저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우선일까요? 이웃을 돕는 것이 우선일까요? 여러분, 이웃을 돕는 것이 우선입니다. 부모님을 돕는 것이 우선입니다. 자녀를 돕는 것이 우선입니다. 형제 자매를 돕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신다. 그렇지 않고, 아, 나 지금 오늘 우리 목장이 있어서 뭐 해야 되는데 거기 가기 때문에 내가 이거 돌볼 수가 없어. 이렇게 만약에 핑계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심 가족들은 정말 내가 무엇을 먼저 해야 될지, 하나님이 진짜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것을 늘 살펴야 돼요. 그래야만이 우리가 진정한 이 습관이 우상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거 오늘 이 말씀을 저는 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도전과 결단을 하길 바랍니다. 먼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요, 우리의 예배나 또는 경건의 시간들이 형식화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는 습관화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형식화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주님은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셨던 분입니다. 그 습관은 좋은 습관이죠. 우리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어야 돼요. 또한 습관화되었다는 것은 우리의 몸과 마음이 체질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죄를 지을 환경의 습관처럼 거부 반응이 일어나는 것은 오랜 시간 훈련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정말 마음과 몸이 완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딱 체질화되어서 어떠한 환경에서도 주님을 거부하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삶 전체가 주님을 향한 사랑, 이웃을 향한 사랑이 무의식적으로 사랑하는 자리까지, 습관적으로 사랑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기도합시다. 지금까지는 주님, 우리가 나쁜 습관은 정말 빨리 습득되는데 주님이 원하시는 선한 습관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성령님, 우리의 마음을 완전히 장악하셔서, 즉 이 말은 성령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의 체질이 그리스도의 향기와 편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경건의 습관은 본래 목적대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경건입니다. 이 경건의 습관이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우선시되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 예심가족 공동체의 가정마다 또는 개인 개인마다 주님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주님이 주인 되심을 통해서 진실한 삶을 살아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마지막으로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의 달에 사랑의 실천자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경건한다는 것이 얼마나 좋고 또 습관이 경건한 습관으로 된다는 것이 참 너무나 좋은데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리는 그것이 된다면 그것은 결국 우상이 되고 말 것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묵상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연약해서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가 생각해서 내가 판단해서 이것이 옳다고 여기고 나아갔던 잘못된 그런 습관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쁜 습관, 정말 빨리 습득되는데 좋은 습관을 만들기는 너무나 어렵습니다. 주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완전히 장악하셔서 주인 되어 주셔서 우리의 체질이 그리스도의 향기와 편지가 되어서 우리를 만나는 자들마다 아, 그리스도인이구나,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하는 향기를 맡게 하시고 우리를 향해서 주의 뜻을 아는 편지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경건의 습관은 본래 목적대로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가 치밀하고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을 순종하는 것이 경건의 습관입니다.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것 다시 우리가 고치고 수정하고 우리가 스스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우선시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는 마음이 연약해서 늘 각오했다가도 또 무너지고 또 무너지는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마음 굳건하게 잘 이끌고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잘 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빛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예심가족 공동체의 가정에 또 우리 개인 개인에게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면서 또 주님이 주인 되심을 통해서 진실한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그래서 그 사랑을 실천하는 가정의 달 맞이한 우리 모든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녀와 부모의 관계가, 또 부부의 관계가, 정말 이웃과의 관계가 정말 점점 확장되어서 나라와 민족까지 사랑하는, 그래서 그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귀한 우리 권속들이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 또 어린 우리 생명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을 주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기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